다시 这是 자, 开始吗？从现在开始不一般
都开始了20秒了。
보통 쓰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시뮬레이션 하기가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하기는 실질적으로 이게 화면상에서 어떤 순서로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를 시뮬레이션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레이저 헤드나 기계 장치는 움직이지 않고 오직 컴퓨터상에서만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으로 해서 모든 작업 시간을 다 경과를 모든 작업들을 다 마무리를 하게 될 텐데, 시뮬레이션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가는 게 나는 기다리기 싫다 그랬을 때 아래쪽에서 속도를 조정을 해주시면 날아가죠. 자, 이런 순서로 이렇게 작업이 되는구나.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게 시뮬레이션 하기였고요. 프레임은 여기서도 볼 수 있고 밖에서도 볼 수 있는 그 부분이고, 이 0점은 실질적으로 뭐 여러 가지로 내가 움직였을 때 이게 작업 그 0점으로 복귀가 있고요. 자, 이 부분을 다시 지금 판을 바꿨기 때문에 일단 엣지는 다시 찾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충 저 정도면 뭐 한 200mm 정도씩 떨어진 상태니까 엣지를 찾도록 하고요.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찾고 나서 그 다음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화면상에서 리모트 컨트롤에서 실질적으로 대부분들은 이거 function key를 누른 상태에서만 해야만 동작이 됩니다. 자, 이 프레임을 보는 프레임 키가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드라이 컷이 있습니다. 드라이 컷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레이저를 쏘지 않고 내가 움직여서 그 작업 자체를 장비 자체가 움직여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작업을 한다라고 그러는 걸 세세하게 보여줍니다. 그 모든 과정은 실질적으로 커팅을 하거나 마킹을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 상태면 포인트 인 레드 레이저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어느 위치에서 어떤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볼 수가 있죠. 이 부분은 이렇게 원판을 쓸 경우에는 별로 의미가 없고, 아마도 잔재를 쓰거나 했을 때 이게 정확하게 내가 이 작업이 이 잔재 범위 내에서 여러 가지 뭐 복잡한 형상들이 나올 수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중지를 하도록 하고, 다시 지금 중간에서 작업을 멈췄기 때문에 도면에 시작했던 작업 원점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Function을 누르고 제로. 그러면 작업 원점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자, 이걸 또 다른 방법으로도 실행이 가능한데, 이 상태에서 포인트의 레이저를 끄지 않고 그 상태에서 그냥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
美国红吗？
자, 이러면 실질적으로 거의 작업하는 것과 좀 더 유사한 형태로 헤드 높이까지 움직여서 보여줍니다. 당연히 포인터만 비추는 상태로 정상적으로 파워 레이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형상만 보여줍니다. 실제로 완전하게 모든 작업 자체가 그대로 modify가 됩니다. 다만 레이저를 쏘지 않고 포인터만 비치는 상태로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때는 배기를 포함한 모든 기능 자체가 에어를 분사를 하고 모든 기능 자체가 동일합니다. 딱 한 가지, 레이저를 쓰지 않는다는 거, 절단하거나 마킹이 되지 않고 모든 작업을 modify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펀칭하고 절단하고 구멍 뚫고 절단하고 모든 것들이 실제 작업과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자, 이것도 시간 관계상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 원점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자, 이상 간단하게 보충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
可以了。
어.